행복한 강아지들이 보이는 행동 5가지. 2에서 3세 아이 수준의 감정 표현 능력을 갖고 있는 반려견들은 표정과 몸짓을 통해 행복하다는 표현을 한다고 하는데요. 행복 바이러스는 강아지와 보호자에게 상호작용을 한다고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행동연구 전문가들이 밝힌 행복한 강아지에게 보이는 특징 5가지를 소개합니다. 평소 우리 댕댕이가 얼마나 행복한지 함께 알아볼까요? 강아지의 이런 표정을 자주 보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매우 행복하다는 뜻이에요. 강아지의 입가가 살짝 벌어지면서 입꼬리는 올라가고 눈은 부드럽게 뜨는 미소는 사람의 표정을 보면서 배운 것이라고 합니다. 미소는 강아지에게 전염이 돼서 많이 웃는 보호자를 따라서 미소 짓게 된다는 것. 반대로 보호자가 평소에 바쁘고 잘 웃지 않으면 강아지 역시 웃을 일이 없다고 해요. 서로를 바라보고 미소 지으면서 함께 행복해지세요. 하루의 반 이상이 수면 시간인 반려견들에게 잘 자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평소 보호자와 함께 있을 때 잘 자도 만약 집에 혼자 있을 때 잠을 편하게 못 자고 분리불안 증상을 보인다면 아이의 감정 상태를 잘 살펴봐 주세요. 행복한 강아지들은 안정감을 느끼고 편안하게 숙면한다고 합니다. 식욕이 좋은 강아지는 행복한 강아지라는데요. 강아지가 아프거나 스트레스 받을 때 가장 먼저 보이는 행동이 간식이나 식사 거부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반려견이 이틀 이상 밥을 안 먹는다면 동물병원에 가보시는 게 좋아요. 평소 아이가 식욕이 덜한 편이라면 건강하게 산책하고 즐겁게 놀아주셔서 식욕을 올려주세요. 늑대들은 잘 때 이렇게 엎드려 배를 보호하면서 주변을 경계하는데 강아지가 배를 보인다는 것은 걱정 근심 없고 행복하다는 표현입니다. 배에는 내장기관이 위치해 가장 취약한 부분으로 본능적으로 보호하는데 강아지가 흔쾌히 배를 드러낸다면 안정과 행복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반려견이 보호자에게 행동을 통해 애정을 표현하려고 하는 것은 행복해서라고 해요. 예를 들어 보호자에게 기대거나 함께 자려고 하는 모습, 혹은 엉덩이를 보이는 행동 등 다양한 표현 방법이 있습니다. 이럴 땐 우리도 가벼운 스킨십으로 사랑 표현을 해주는 것이 좋다고 해요. 강아지의 표현에 제대로 된 응답을 해주는 것은 정신적 건강에도 좋고 행복도를 높여준다는 연구 결과가 많답니다. 말 대신 강아지들은 다양한 표현들을 통해 우리와 소통하고 감정을 표현하는데 생각보다 반려견의 의도를 이해하지 못하는 보호자들이 많다고 합니다. 강아지를 더 행복하게 해주기 위해서는 반려견의 신호와 몸짓의 의도를 제대로 이해하기, 그리고 표현에 걸맞은 보답을 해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해요. 우리 집 강아지는 행복할 때 어떤 표현을 하나요? 댓글로 공유해주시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도 반려동물의 건강을 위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반려동물의 건강 가이드 잠보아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